원단을 사선으로 접어 재단 후 이렇게 접어주세요. 영 점 칠 센티미터 시접 감쌀 바이어스는 사 센티미터, 영 점 삼 센티미터 파이핑끈 감쌀 바이어스는 삼 센티미터로 그려줬어요. 내가 사용할 시접에 맞게 바이어스 사이즈도 달라진다는 사실 기억하세요. 바이어스에 연결할 때는 긴 줄과 짧은 줄을 섞어가며 연결해주세요. 겉과 겉이 만나도록 직각으로 원단을 놓아주세요. 연결될 부분 사선으로 그려주고 시접은 영 점 오 센티미터 그려주세요. 연결될 부분을 펼치고 앞전과 똑같이 반복해주세요. 연결할 부분 상침해주세요. 시접 자르고 가름솔로 다림질, 양쪽 모서리는 정리해주세요. 맨오르발로 교체 후 삼 센티미터 바이어스로 영 점 삼 센티미터 두께의 파이핑끈을 감싸서 박아주세요. 파이핑 박을 땐 되돌아박기 하지 마세요. 왜냐고요? 나중에 연결할 때 어차피 풀어야 하거든요. 다음엔 이 파이핑끈이 들어간 두루마리 휴지 케이스 만들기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